오늘 외로움을 이기는 비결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정호승이 쓴 시 가운데 수선화에게라고 하는 시가 있는데 그 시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울지 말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말라. 그러면서 이렇게 쭉 내용이 쓰여져 있는 그런 시가 있습니다. 인간이 가장 견디기 힘든 고통 가운데 하나가 외로움인 것 같아요. 힘들어도 힘든 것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덜 힘들지요. 아파도 함께 울어줄 사람이 있으면 덜 아픈 것 같아요. 제가 첫 딸을 출산할 때 병원 앞에 남자들이 출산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마다 제각각이에요. 어떤 사람은 계속 줄담배를 피면서 그냥 초조하니까, 어떤 사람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얼굴에 초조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참 그럴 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내가 예수 믿는 게 이렇게 좋구나. 나는 그 초조할 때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분을 내가, 그분을 향해서 주님, 내가 이렇게 불안하고 초조, 초조한데 하나님, 어, 생명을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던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혼자 있어도 이렇게 수술실에 들어가는데 눈물을 글썽이면서 우리 아내가 내 손을 이렇게 잡고 들어가는데 참 마음이 안쓰러워요. 혼자 있어도 나를 공감해주고 이해해주고 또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 여러분 주위에는 있지요? 우리 횡성영락교회에 함께하는 여러분이 계셔서 덜 외롭고 덜 힘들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전도사님이 계셔서, 또 우리 장로님이 계셔서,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이 계셔서 어, 덜 외롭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도 없을 때 우리는 정말 외롭지요. 영어로 외로움을 loneliness라고 하는데 홀로 되어 쓸쓸한 마음이나 느낌을 loneliness라고 하는 거예요. 고통스러운 감정이에요. solitary하고 다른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비해서 삶은 풍요로워지고 편리해졌지요. 요즘 핸드폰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핸드폰 가지고 찾아보면 되고 핸드폰 가지고 어디서든지 연락할 수 있고, 아니 그런데도 외로움은 우리 마음속에서 더 심각해졌다고 하는 거예요. 외로움은 새 사회적 질병이다. 그런 신문기사가 실린 것을 제가 읽었습니다. 외로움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 위협이기 때문에 외로움 담당 장관을 만들었어요. 영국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도 외롭고 사람들 속에 살아도 외롭습니다. 부부가 함께 살아도 외롭고 가족이 있어도 외롭고 부모가 있어도 자식이 있어도 친구가 있어도 이웃이 있어도 외롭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전통적으로 대가족 사회였는데 최근에는 대가족이 다 해체되고 있지요. 행정안전부 조사에 의하면 우리나라 전체 가구 중에 혼자 사는 가구가 이십팔 점 오 퍼센트이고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개는 오백사십사만 팔천 마리를 키우고 고양이는 이백오십사만 천 마리를 키운대요. 우리나라 인구의 삼십 퍼센트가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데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외롭다는 거예요. 개는요, 사람은 밖에 나갔다 와도 남편이 들어와도 애들이 들어와도 그냥 대면대면 하는데 개는 나갔다 오면 난리가 나요. 그냥 얼마나 반가워하는지. 그래서 산속에 혼자 사는 자연인만 외로운 게 아니라 대통령도 외롭고 재벌 회장도 외롭고 스타 연예인도 외롭고 누구나 외로움을 느낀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술 소비가 세계 이, 세계 일 위라는 거 여러분 아세요? 외로움으로부터 도피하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처럼 보이잖아요. 자살 일 위. 청소년 자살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 포털 사이트에서 자살 원인을 조사해 보니까 성적 진학 문제 때문에 십구 점 육 퍼센트가 자살을 하고요. 학교 폭력 때문에 이십 점 육 퍼센트가 자살을 하고 외로움 때문에 사십삼 점, 사십사 점 삼 퍼센트가 자살을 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 인간이 살면서 철저하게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 결국 우리는 혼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고 갈빗대를 취해서 여자를 만드셨지요. 함께 살면 외롭지 않으라고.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고 했는데 혼자 있을 때 유혹을 당하잖아요. 창세기 삼 장을 보면 뱀이 하와를 유혹을 합니다. 부부가 함께 살지만 결국 각자 혼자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열두 제자가 있으셨지만 외로우셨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라다녔지만 늘 혼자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주님은 외로울 때 어떻게 하셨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외로움을 이기는 비결을 우리가 함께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삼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아멘. 지금 십자가를 앞에 두고 주님은 가장 위로가 필요한 그런 시점인데 제자들은 다 버리고 도망갈 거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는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돈 받고 팔아먹었어요. 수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을 보니까 주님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아무도 의지할 곳이 없어요. 십자가를 앞에 두고 외로움에, 외로움이 극에 달했을 때 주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 나와 함께 있어요? 예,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사람은 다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고 하는 그것을 우리 주님이 붙잡으셨어요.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을 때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어요. 신문을 받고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에 맞을 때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부르짖을 그때에도 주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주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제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시편 이십삼 편을 제가 낭독을 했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 절을 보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누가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의 골짜기입니다. 살아나올 가능성이 없어요. 절망적인 그런 상황에 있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무엇 때문에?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요셉이 열일곱 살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가서 졸지에 종으로 외국에 팔리게 됐습니다. 귀하게 자란 아들이 외국 땅에 팔려가서 고아가 되고 노예로 팔려가 버린 거예요. 얼마나 요셉이 외로웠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노예로 팔려갔는데 노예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셨다. 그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힘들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은혜를 더욱 깊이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이에요. 형통의 축복을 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언제 임마누엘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철저하게 혼자일 때예요. 정말 아무도 내가 의지할 수 없을 때. 그것이 돈이 없을 때든지 건강에 문제가 있을 때든지 어떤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 때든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 때든지, 그럴 때 정말 우리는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붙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사야 칠 장을 보니까 북왕국 이스라엘 왕 베가가, 이게 남왕국 북왕국이 나누어져 있을 때 그 옆에 아람이라고 하는 큰 나라가 있어요. 그 아람과 북왕국 이스라엘이 연합해가지고 남왕국 유다를 침범을 하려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얼마나 두려운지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다윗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얼마나 그냥 사람 마음이 덜덜덜덜덜 그냥 떨었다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역대하 이십팔 장을 보니까 이스라엘 왕 베가가 유다를 공격을 해서 하룻밤에 십이만 명을 죽이고 이십만 명을 포로로 끌고 갔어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어, 이스라엘만 쳐들어와도 이렇게 무서운데 이스라엘 왕 그 베가가 아람 왕 르신과 연합해가지고 쳐들어온다니까 이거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이사야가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심히 노할지라도 그들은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여호와의 말씀을 전했어요. 근데 아하스는 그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현실은 지금 북, 북왕국 이스라엘과 아람이 연합해가지고 쳐들어오면 금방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때 하나님이 보여주신 징조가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을 붙잡으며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임마누엘, 그 하나님을 네가 붙잡으라는 거예요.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정말 절망적인 어려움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시편 사십육 편 말씀을 암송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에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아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참 외로움은 그런 거예요. 세상 속에 사는 괴로움이지만 동시에 외로움은 하나님을 향한 그리움이에요. 우리가 외로울 때 임마누엘 그 하나님을 붙잡으시는 제가 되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삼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 이 십칠 장 그 다음 절 십칠 장 일 절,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주님의 기도 내용이 거기에 실려 있어요. 하늘을 우러러 주님이 기도하셨는데, 자, 삼십삼 절 말씀을 하신 이유는 뭐냐? 기도하셨기 때문에 얻어지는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다 한마디로 말하면 주님은 외로우, 외로울 때 뭐 하셨어요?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사람은 혼자 있을 때, 외로울 때 도매급이 없어요. 나 혼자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기도는 주님과 소통하는 것이고 영적인 대화입니다. 대화 상대가 있으면 외롭지 않아요. 외로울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주님 앞에서 우시기를 바랍니다. 물질 때문에, 건강 때문에, 사랑 때문에, 사람 때문에 주님 앞에 울어야 돼요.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통곡했을 때 사무엘을 얻잖아요. 히스기야는 죽음의 위기 앞에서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통곡하며 기도했을 때 눈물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 생명을 십오 년 동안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 그 우리가 회개의 눈물이든지 감사의 눈물이든지 무엇을 구하는 간구하는 눈물이든지 주님께 가져가면 반드시 주님이 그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고 평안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보세요. 평안을 어디서 얻는다고 그랬어요? 그렇지요. 내 안에서, 주 안에서. 평안은 돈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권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소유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것이라는 거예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러분 보세요. 이 말씀을 보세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수 있으나 그랬어요? 당하나 그랬어요. 당한다고 그랬어요. 세상에서는 환난을 우리는 당하게 돼 있어요. 환난이 없는 곳은 없어요. 환난을 피할 수는 없어요. 환난을 당하고 환난을 피해가지 않고 당하는데, 그럼 이 말씀을 보세요. 누가 세상을 이겼어요? 예, 주님이 세상을 이기신 줄로 믿습니다. 환난을 이기셨어요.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할 때 세상을 이기었노라. 과거 시제입니다. 이미 주님이 승리하셨어요. 제가 이 말씀을 그렇게 저는 바꿔봤습니다. 내가 환난과 싸워 이기고 세상과 싸워 이겼으니 너희도 담대하라. 우리도 환난을 당할 때 환난과 싸워서 이기라는 거예요. 담대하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용기를 내라는 거예요.
용기를 내서 이겨내라. 제가 영어 성경에 보니까 영어에 take heart라고 되어 있어요. 테이크라고 하는 거는 취한다, 지킨다 그런 뜻이잖아요. 마음을 지켜라. 힘을 내라. 그게 take heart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되느니라. 담대함을 버리면 믿음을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떤 믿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기도할 때 승리한다고 하는 믿음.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그 주님 바라볼 때 승리한다고 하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 위에 저와 여러분들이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는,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쓸 때마다 인사말로 쓴 내용이 뭔지 아세요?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은혜와 평강을 함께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을 보니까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고요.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니까 그 은혜로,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그랬고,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니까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죠? 가브리엘 천사가 누구에게? 아, 그렇죠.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은혜 안에서 평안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내 가정에 평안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내 심령의 평안을 주시옵소서. 이 나라에 평안을 주시고 우리 교회에 평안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어, 창세기, 아니, 그 찬송가 삼백칠십 장에 보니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리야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십자가 앞에 나가라는 거예요. 이 절에 보니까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의 일이나 장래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로마서 팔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참 우리가 다 외롭죠. 목사도 외롭고 장로님도 외롭고 김정순 권사님도 외롭고 외로움이 가득 찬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아멘. 임마누엘, 그분을 붙잡을 때 평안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승리합니다. 외로우세요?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온노라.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외로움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